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로마 종신독재관 카이사르가 율리우스력을 제정한 후 그의 후계자가 어떻게 로마 황제가 되었고 로마제국 초기 박해받던 기독교에서 어떻게 서력기원이 탄생했는지, 서력기원을 단군기원으로 변환할 때 어떤 과정이 숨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기원전 사십칠 년 클레오파트라와 남동생 사이의 권력투쟁에 개입하여 클레오파트라를 이집트의 파라오로 옹립한 후 이집트를 떠나 유대지방과 시리아를 거쳐 오늘날 터키 지역인 흑해 남부로 출정하여 로마에 반기를 들고 주변 지역을 정복해 나가던 폰토스 왕국의 군대를 젤라 전투에서 아주 빠르게 격파하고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라는 보고서를 원로원으로 보냈고, 로마 정권을 장악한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로마 달력을 개혁해서 기원전 사십육 년 율리우스력을 제정하여 기원전 사십오 년 일월부터 율리우스력이 실효를 가지게 하였고, 공화정 권력을 중앙으로 집중시켜 기원전 사십사 년 이월 원로원과 민회로부터 종신 독재관이 된 후 공화정을 복구하고자 하는 브루투스 일행에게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암살되는데, 카이사르가 가장 아끼고 신임했던 브루투스마저 자신을 암살하기 위해 공격하는 것을 보고 카이사르가 브루투스 너마저 라는 말을 남겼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말은 십육 세기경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줄리어스 시저라는 희곡에서 사용했던 대사가 퍼진 것이라고 합니다. 로마의 공화정을 지지했던 브루투스는 카이사르를 암살한 후 우리가 카이사르를 죽인 것은 그를 미워했기 때문이 아니라 로마를 더 사랑했기 때문이다 라고 대중들에게 정당성을 호소했지만, 카이사르는 로마의 영토를 확장한 전쟁 영웅으로 로마 민중들에게 인기가 아주 높았기 때문에 브루투스의 기대와 달리 로마 민중들은 카이사르의 암살에 무척 분노했고, 어쩔 수 없이 브루투스는 공화정파들과 함께 마케도니아로 망명하게 되는데, 카이사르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와 카이사르의 휘하 장군인 안토니우스가 연합하여 브루투스의 공화정파를 내전에서 진압했지만, 안토니우스가 옥타비아누스의 누이와 이혼하고 클레오파트라와 결혼하면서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는 적대관계로 바뀌게 되어 옥타비아누스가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을 그리스 악티움 근처 이오니아 해상의 악티움 해전에서 격퇴시키고 기원전 이십칠 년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최초의 황제가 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유언장에 적힌 내용에 따라 재산뿐만 아니라 카이사르의 이름을 물려받고 내전에서 승리한 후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도 부여받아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라고 불리는데, 아우구스투스는 존엄한 자라는 의미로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로부터 로마는 공화정이 끝나고 로마 제국이 되었고, 카이사르는 로마 가문의 고유 명칭이었지만 황제를 뜻하는 일반 명사가 되어 독일어 카이저, 러시아어 차르의 어원이 되었고, 로마 제국과 비잔틴 제국에서는 카이사르와 아우구스투스가 황제를 의미하였고, 제왕절개를 뜻하는 Caesarean section이라는 표현에서도 카이사르의 흔적을 찾을 수 있어서 카이사르가 제왕절개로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만 사실인지 확인된 사항은 아닙니다. 로마제국 시대에 기독교가 전파되면서 로마 황제 네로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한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 그 후로도 많은 순교자들이 뒤를 이었지만 서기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일 세의 밀라노 칙령에 의해 기독교가 보호를 받게 된 후 교회는 종교뿐 아니라 세속적 측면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탄생 전후로 연도를 나누어 표시하는 방법은 언제쯤 나타났을까요? 로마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가 그리스도교를 박해하면서 많은 순교자가 발생한 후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즉위한 서기 이백팔십사 년을 순교자 기원의 원년으로 삼고 부활절을 표기하던 시대에 동로마의 수도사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는 교황 요한 일 세의 요청에 따라 서기 오백이십오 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연도를 추정하여 부활절 날짜를 새롭게 작성하는데, 이것이 서양 그리스도교 문화권에서 예수가 탄생한 연도를 원년으로 사용하는 서력기원이 되었고, 흔히 서력기원을 줄여 서기라고도 부릅니다. 이전 여행에서 살펴본 과정에 의해 교황 그레고리 십삼 세가 제정한 그레고리력이 세계적으로 통용되고 있고, 예수가 탄생한 연도를 기준으로 한 서력기원은 서기 원년인 에이디 일 년부터 시작하는데, 에이디는 Anno Domini의 약자로 라틴어 Anno는 연도를, Domini는 주님을 의미하므로 에이디는 주님의 해, 즉 예수 이후의 연도를 나타내고 주후, 기원후 또는 그냥 서기라고 읽기도 하고, 기원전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비씨는 Before Christ의 약자로 예수 탄생전을 의미하므로 기원전 또는 서기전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는 에이디 일 년에 예수가 탄생했다고 추정했지만 후대의 학자들이 고대 문헌을 좀 더 연구한 결과 예수가 실제로 태어난 연도는 비씨 사 년 이전이었다고 믿어지는데, 서력기원의 원년을 바꾸면 그동안 문서에 표시된 연도들의 큰 혼란이 생기므로 예수 탄생 연도에 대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정한 서기 일 년, 즉 에이디 일 년을 원년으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비씨와 에이디라는 약자가 그리스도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에이디 대신 씨이로 Common Era를 줄여서 공통시대라는 의미로 표기하고, 비씨 대신 비씨이로 Before Common Era를 줄여서 공통시대 이전이라고 의미를 대체하여 종교와 무관하게 표기하기도 합니다. 서력기원은 에이디 일 년 바로 전해를 비씨 일 년으로 하므로 서력기원에는 영 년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비씨 일 년과 에이디 일 년 사이는 이 년이 아니라 일 년 차이가 나고, 이런 이유로 천문학에서 에이디 일 년을 플러스 일 년으로 하고 비씨 일 년을 영 년으로 영 년을 추가하여 비씨 일 년과 에이디 일 년 사이가 화면의 계산처럼 일 년이 되도록 양수와 음수 사이에 영 년을 추가하는데, 가령 에이디 백 년과 비씨 사 년 사이의 간격을 계산할 때 에이디 백 년을 플러스 백 년, 비씨 사 년을 마이너스 삼 년으로 환산하면 플러스 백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어 백삼 년이 되므로 연도 사이의 뺄셈을 쉽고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고대 로마가 세워진 해를 원년으로 에이유씨 일 년을 표기하는데, 에이유씨는 라틴어 Ab Urbe Condita의 약칭으로 도시가 세워진 이래라는 의미이고, 에이유씨 일 년은 로마가 도시에서 출발했다는 비씨 칠백오십삼 년이고, 예를 들어 서력기원인 에이디 이천 년을 로마 개국 기원인 에이유씨로 변환하면 비씨 칠백오십삼 년은 마이너스 칠백오십이, 에이디 이천 년은 플러스 이천 년이므로 시간 간격은 화면처럼 이천칠백오십이 년이지만 에이유씨 일 년에 이천칠백오십이 년을 더하면 에이디 이천 년은 에이유씨 이천칠백오십삼 년이 되므로 결과적으로 에이디 이천 년은 이천 년 더하기 로마 개국 원년인 비씨 칠백오십삼의 칠백오십삼을 더해서 에이유씨 이천칠백오십삼 년이 되고, 똑같은 방법으로 서기 이천 년을 단군 기원으로 변환하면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세운 단군 원년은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므로 이천삼백삼십삼 더하기 이천 년에 의해 서기 이천 년은 단기 사천삼백삼십삼 년이 됩니다. 지금까지 로마 종신독재관 카이사르가 율리우스력을 제정한 후 그의 후계자가 어떻게 로마 황제가 되었고 로마제국 초기 박해받던 기독교에서 어떻게 서력기원이 탄생했는지, 서기를 단기로 변환할 때 영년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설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변과 과학 지식을 공유하면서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